당신은 언제 한번 누군가가 당신을 다르게 보고 있다는 것을 깊이 느끼는 순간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조용한 시선 뒤에, 말하지 않은 단어 뒤에 더 깊은 무언가가 태어나고 있다는 것을 느낀 적이 있나요? 오늘 사랑하는 영혼이여, 당신의 천사들은 당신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별표 별표, 그가 당신을 진정으로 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별표 별표, 그리고 이것은 모든 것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처음에 그는 아마 눈치채지 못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당신도 의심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뭔가가 변했습니다. 우연의 일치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눈을 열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음의 눈은 논리가 부정하려 하는 것을 봅니다. 이 사람은 혼란스럽고 멀게 느껴지며 심지어 저항감까지 느끼던 현재 신성한 revelation의 한 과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revelation의 중심입니다. 당신은 단순히 그의 삶을 지나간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이정표입니다. 전환점입니다. 그가 알지 못했던 기도의 답이죠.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점은 이 모든 일이 당신이 자신의 본질에 충실했기 때문에 발생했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진정한 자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진솔하고 강하며 감수성이 풍부하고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보이지 않는 순간에도 하늘은 당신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의 마음은 깨어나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는 진정한 사랑이 소리치지 않고 요구하지 않으며 속삭이고 부드럽게 다가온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변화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그는 당신과 함께 그 사랑을 느끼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그가 오래된 두려움과 싸우고 있다고 보여줍니다. 헌신에 대한 두려움, 변화에 대한 두려움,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하지만 당신이 그 안에서 일깨운 사랑이 이 장벽들을 하나씩 이겨내고 있습니다. 아직 그가 고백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 남자가 영혼의 눈으로 여자를 보기 시작하면 더 이상 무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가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무언가를 대표합니다. 목적이 있는 사랑, 믿음이 있는 사랑, 그리고 빛이 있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제 곧 신성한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가 느끼는 것을 더 이상 숨길 수 없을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당신은 아마 이렇게 궁금해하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왜 지금인가요?
지금 그는 준비가 되었습니다. 지금 영성은 주위의 모든 것을 정렬하고 있습니다. 표식, 만남, 심지어 침묵까지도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이 남자가 다른 사람들에게 당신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은 문장들, 거의 알아차릴 수 없는 제스처들로 그는 당신이 다르다는 것을 흘려보이고 있습니다. 당신이 바로 그 여성입니다. 왜 그런지 아시겠어요? 당신은 단순히 그를 끌어당긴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를 깨웠습니다. 당신은 그가 세상을 다른 시각으로 보게 만들었습니다. 당신은 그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거라고 믿었던 사랑의 형태를 꿈꾸게 만들었습니다. 이 과정은 간단하지 않습니다. 옛 두려움에 맞서고 선택을 되돌아보며 경로를 바꾸는 것을 포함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사랑은 항상 변화를 요구합니다. 그래서 그가 행동할 것입니다. 곧 당신은 분명한 변화를 느낄 것입니다. 뜻밖의 메시지, 예기치 않은 초대, 그가 결코 말할 용기가 없었던 모든 것을 드러내는 시선. 그 순간 당신의 마음은 이렇게 인식할 것입니다. 바로 그거야. 그가 바로 그 사람이야. 사랑하는 영혼, 천사들이 당신에게 전하라고 부탁했습니다. 당신은 헛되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기도, 모든 눈물, 당신이 포기하고 싶다고 생각했던 순간들, 이 모든 것이 지금 존중받고 있습니다. 이 남자는 그가 스스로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일을 하려고 합니다. 당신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공개적으로, 진정으로, 헌신적으로. 하지만 그 이전에 천사들은 당신이 준비가 되어 있기를 원합니다. 열린 마음으로, 새롭게 태어난 믿음으로 그가 고백할 때 그것은 당신의 영혼을 위한 음악과 같을 것입니다. 마치 온 우주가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네, 당신은 보였습니다. 당신은 사랑받았습니다. 당신은 선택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 나는 당신을 초대합니다. 댓글에 11시 11분이라고 써서 이 에너지를 봉인하세요. 하늘에 이렇게 말하세요. 나는 받아들인다. 이것이 당신의 확인입니다. 이 남자는 이미 당신을 그의 인생의 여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곧 당신도 하나님이 뒷배경에서 이미 드러낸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마음을 계속 연결하세요. 왜냐하면 천사들이 당신에게 전하고 싶은 것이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1로 입력하여 다음 부분으로 이동하세요. 사랑하는 영혼, 당신이 여기까지 오셨다면 당신 안에 깊이 공명하는 무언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 부름을 느꼈습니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천사들이 당신에게 독특한 순간 그 남자의 마음에서의 전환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래도록 이성의 규칙 아래 살았던 그가 이제는 믿음으로 이끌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일깨운 믿음입니다. 당신은 그에게 폭풍 속의 빛과 같고 진정한 사랑이 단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가까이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그리고 그 근접함은 내적인 혁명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가 어떻게 다르게 행동하고 있는지 notice 했나요? 어쩌면 그는 더 자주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거나 더 조용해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당신이 필요할 때마다 오는 메시지나 더 깊은 눈빛, 더 진실한 미소 같은 것들이 말이죠. 이 모든 것이 우연은 아닙니다. 그가 감정에 순응하기 시작하고 있다는 신호의 시작입니다. 그는 조금씩 이 감정을 저항하는 것이 자신을 저항하는 것과 같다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 뒤에는 신성한 계획이 있습니다. 신이 그의 발걸음을 당신에게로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당신이 반쪽이 아닌 완전한 사랑을 받도록 그의 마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은 존재감과 헌신, 진실을 동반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당신이 온전히 준비되어 있어야 하고 모든 것이 조용할 때조차도 이 과정에 신뢰를 가져야 합니다. 천사들이 당신에게 알리고 싶어 하는 것은 이 침묵은 결코 결여가 아닙니다. 그것은 준비입니다. 그들은 이면에서 행동하고 있습니다. 그를 치료하고 오래된 두려움을 녹이며 그가 자신에게 다가가는 것을 방해했던 기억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그들은 당신도 돌보고 있습니다. 당신의 빛을 강화하고 당신의 영혼을 진정시키고 있습니다. 당신은 더 큰 무언가를 위해 선택되었습니다. 이 연결은 평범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목적이 있으며 그렇기 때문에 당신에게 많은 여성들이 길을 걷다가 잊어버리는 무언가를 요구합니다. 자기 가치. 사랑받기 위해서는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쫓아갈 필요도 관심을 애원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의 것은 당신의 빛을 인식합니다.
이 남자는 결핍 때문에 당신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당신을 찾을 것입니다. 그는 당신 안에서 신이 보여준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드문 진실한 여성, 영혼을 간지럽히는 여성입니다. 천사들은 그가 상징적인 행동을 준비하고 있다고 전합니다. 그것은 당신을 놀라게 할 무언가입니다. 고백, 행동, 그가 마침내 이해했음을 보여주는 변화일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답입니다. 당신은 그가 다른 곳, 다른 이야기에서 찾던 바로 그 여성입니다. 하지만 그는 결코 찾지 못했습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도망치고 싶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이 과정에서 당신은 시험에 들 수 있습니다. 닫고 싶고, 의심하고, 스스로를 보호하고 싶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결국 당신은 이전에 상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천사들은 당신에게 부탁합니다. 과거의 트라우마를 이 새로운 현재로 가져오지 마세요. 이야기는 다릅니다. 이 남자는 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도 그렇습니다. 깊게 숨을 쉬고 지금 자신에게 말하세요. 나는 나를 존경하는 사랑을 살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 문구를 느껴보세요. 그것이 당신을 감싸게 하세요. 왜냐하면 그 에너지가 다음 단계를 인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곧 보이지 않던 것이 눈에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 메시지를 위대한 것의 시작으로 기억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혼, 천사들은 여전히 당신 곁에 있습니다. 당신의 선택마다 그들은 속삭입니다. 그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역시 두 마음이 조화를 이룰 때 더 이상 의심이 없을 것입니다. 오직 확실함만이 존재할 것입니다. 신성하게 인도된 사랑의 확실함입니다. 계속 함께 해주세요. 다음에 올 것은 더욱 계시적입니다. 이를 입력하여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세요. 현재 천사들은 나에게 신성한 것을 보여줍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영적 세계에서는 생생한 장면입니다. 그는 침묵 속에 있지만 그의 안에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가 종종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소망입니다. 그는 평화, 명확함, 판단 없이 그를 이해해줄 누군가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가 아직 모르고 있는 것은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혼, 우주 전체가 이 영혼의 재회를 가장 아름답고 신비한 방식으로 이루어지도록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당신이 이미 인식한 것이 있죠. 맞죠? 마치 그들이 이전의 삶, 다른 시간에 서로를 알고 있었던 듯한 친숙함이 느껴집니다. 이 감각은 환상이 아닙니다. 기억입니다. 그들이 여기 오기 전 함께 받아들인 사명에 대한 기억입니다. 치유, 진정한 사랑, 상호 성장의 사명입니다. 그러나 모든 신성한 길처럼 이 길도 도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가 가장 큰 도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감정을 느끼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그는 취약함이 약점이라고 믿어왔습니다. 그는 감정을 숨기고 사랑을 폭풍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듯이 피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빛은 가장 짙은 구름을 뚫고 나오는 태양과 같습니다. 멀리 있어도 따스함을 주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가 부정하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그는 느끼고 있습니다. 그는 당신의 부재를 느끼고 있습니다. 당신의 에너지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서히 더 이상 이를 무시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그가 진실로 당신에게 다가올 수 있도록 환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면 없이, 변명 없이, 그냥 그가 완전한 모습으로 그의 마음이 이미 진짜로 인식한 것을 살기 위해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순간에 당신은 더욱 강하게 개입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태도, 믿음, 평화를 선택하는 것은 그 길을 열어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단지 당신이 누구인지 계속해서 존재하면 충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없애지 않는 여성, 사랑하지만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여성. 그리고 하늘은 이를 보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스스로를 사랑하기로 선택했을 때마다 보고 있습니다. 그리움을 느끼면서도 답변을 강요하기보다는 침묵을 선택했을 때마다, 높이 바라보고 이렇게 말했을 때마다 이해하지 못해도 신뢰합니다. 이제 당신의 수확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이 남자가 당신을 찾으러 올 것이라고 보여줍니다. 단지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그가 적절한 말을 찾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그의 눈빛이 모든 것을 말해줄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나는 당신을 보았습니다. 나는 당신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잘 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다시 믿을 수 있도록 자신에게 허락해야 합니다. 가벼워서 상호적인, 존재하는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믿으세요. 이 기다림이 헛된 것이 아니라고 믿으세요. 당신이 느끼는 감정이 진짜라는 것을 믿으세요. 그리고 이 확신을 굳히기 위해 천사들이 당신에게 선언하라고 초대합니다. 나는 신의 권리로 내 것이 될 사랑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을 소리 내어 하거나 마음속으로 적어보세요. 각 단어가 당신의 영혼에서 울려 퍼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일어날 준비가 된 것을 활성화하게 됩니다. 그 남자는 당신의 부재를 그 어느 때보다도 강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말합니다. 그는 행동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올 때 충동 때문이 아닐 것입니다. 목적을 가지고 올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인식할 것입니다. 목소리의 톤, 눈빛의 확신, 손짓의 평화에서 마치 시간이 전부 우주가 이렇게 속삭이고 있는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그래, 이 사랑은 반드시 일어나야 했어. 그리고 일어날 것입니다. 주의하세요. 다음 신호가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은 이 여정의 모든 걸음마다 당신과 함께할 것입니다. 이를 입력하여 다음 부분으로 이동하세요. 그는 침묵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머리는 멈추지 않습니다. 때때로 그는 아무 일도 일어나고 있지 않은 것처럼 일상을 이어가려고 합니다. 일에, 사람들과의 만남에, 약속에 정신을 놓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 중에 한 문장이나 어떤 생각 중에 당신이 나타납니다. 예고 없이, 통제 없이 당신은 그냥 침범합니다. 그리고 그가 느끼는 것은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정확한 이름이 없기 때문입니다. 결핍, 호기심, 가까이 있고 싶은 욕구와 동시에 이것이 의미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의 혼합입니다. 이 기묘한 느낌, 그가 무시할 수 없는 불편함. 이는 누군가를 만나 마음속 깊이 감동받았을 때의 감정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렇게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을 방식으로 당신은 그의 마음을 건드렸습니다. 그 안에서 지금 많은 일이 일어나고 있어. 아마 너는 그가 아무것도 느끼지 않거나 이미 앞으로 나아갔다고 생각할지도 몰라. 하지만 그건 쉬운 일이 아니야. 그는 의미를 잃어버린 것들이 많은 시기를 겪고 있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더 이상 그의 영혼과 맞지 않는 길로 가는 자신을 인식하기 시작했어. 그런 가운데 누가 끊임없이 기억으로 나타나는지 알아. 바로 너야. 너의 모습, 너가 바라보는 방식, 말하는 법, 행동하는 방식. 이 모든 것이 그에게 깊이 새겨져 있어. 그리고 그는 그걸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모르겠어. 누군가가 당신의 세상을 보는 방식을 바꿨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은 쉽지 않거든. 특히 그게 확신, 일상, 오래된 생각들을 포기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할 때는 더욱더. 하지만 진실은 너가 전환점이었다는 거야. 그는 선택을 다시 보고 행동을 질문하고 있어. 처음으로 그는 더 이상 똑같은 것을 원하지 않아. 변명 뒤에 숨고 싶지도 않아. 그리고 이건 그에게 두려움을 안겨줘. 자신의 확신을 뒤흔드는 것은 용기를 요구하니까. 그가 통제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도 사실 그렇지 않아. 그는 느끼고 있어. 너의 존재가 그리워. 아주 단순한 것들 속에서도 너가 전하는 평화를 느껴. 너를 생각할 때만 느낄 수 있는 나는 나일 수 있어 라는 감정을 느껴. 그 시점에서 모든 것이 변해. 왜냐하면 한 남자가 이렇게 느끼기 시작하면 그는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보기 시작하거든. 그가 너를 다르게 만든 것, 너 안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싶어해. 무엇이 그를 멈추게 했고 모든 것을 느리게 만들게 했는지. 너는 이 규범에서 벗어난 점이야. 내가 어떤 위대한 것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었기 때문이야. 너의 존재 방식, 너의 차분한 태도, 너의 진실, 모든 것이 억지로 하는 어떤 행동보다 더 크게 다가왔어. 그래서 그는 더 이상 너를 잊을 수 없어. 이제 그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어. 감정에서 도망칠 것인가? 아니면 마침내 마주할 것인가? 너는 아직 그걸 깨닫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는 이미 조금씩 양보하기 시작했어. 더 생각에 잠기고 있어. 더 감수성이 풍부해지고 있어. 자신의 감정에 더 주의를 기울이고 있어. 이 모든 것이 당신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당신이 그를 쫓아다니거나 증명하거나 설득하기 위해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그가 혼자서 경험해야 할 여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성장하고 성숙해지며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해야 할 순간에 놓여 있습니다. 천사들이 보여주는 것은 당신이 이미 해야 할 일을 해냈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이제 그가 경험하고 있는 것은 그가 새로운 자신과 일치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당신 이후에만 나타난 그 모습. 당신은 그가 자신 최고의 모습을 볼 수 있도록 해준 거울입니다. 가장 진정한 부분, 가벼운 부분. 누군가가 우리에게 이런 것을 보여주면 우리는 더 이상 예전의 우리가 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불안한 것입니다. 그의 영혼이 당신의 영혼을 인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가 아무리 이성적으로 설명하고 저항하려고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당신이 그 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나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당신이 가슴 속에서 강한 부름을 느낀다면, 당신과 그 사이에 아직 닫히지 않은 무언가가 있다면, 그것은 정말로 닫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하지만 이 시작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가 당신이 오래전에 이미 알고 있는 것을 스스로 발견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단순한 화학작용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 이상의 무언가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그를 부를 것입니다. 그러니 당신 자신이 되는 것을 계속하세요. 자신감을 가지고 당신의 길을 이어가세요. 운명으로 이미 당신의 것이 된 것에 대해 쫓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 지금 이 순간 당신도 이러한 것들에 의해 흔들리고 있다면 아마도 당신의 마음이 이미 알고 있는 것을 인식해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댓글에 이렇게 남겨보세요. 나는 내가 느끼는 것을 믿는다. 자신에게 쓰세요. 일종의 알림으로. 왜냐하면 당신이 지니고 있는 이 감정은 단지 당신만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곧, 아주 곧, 당신은 그것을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말해보세요. 최근에 그에 대한 꿈을 꾸었나요? 꿈꿨다면 그것은 단순한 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응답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천사들이 보여주는 것은 그가 결정을 내릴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결정은 그가 나아갈 길을 결정짓게 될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계속 부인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그 앞에 놓은 사랑에 마침내 자신을 맡길 것인가? 그리고 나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을 맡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가 당신에게 느끼는 사랑은 더 이상 무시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는 무작위의 순간에 당신을 생각하며 마치 당신의 에너지가 멀리서 그를 감싸는 것처럼 느낍니다. 그는 음악을 듣고 당신의 방식이 떠오릅니다.
그는 어떤 장소를 보고 당신이 그곳에 있었으면 하고 바랍니다. 그리고 점차 그는 깨닫습니다. 당신은 이미 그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천사들은 이 남자를 계시의 단계로 이끌고 있습니다. 그는 진정으로 중요한 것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를 살아있게 하는 것과 그를 그의 최고의 모습과 연결시키는 것과, 그리고 당신이 상상해 보세요. 당신은 그에게 그런 모든 것입니다. 그의 마음이 저항하려 하더라도 그의 마음은 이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천사들은 당신에게 상기시켜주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당신은 완벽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그저 당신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것이 이 남자를 감동시킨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진정성, 당신의 빛, 당신의 힘. 그리고 그가 돌아올 때 그는 돌아올 것입니다. 그는 다르게 올 것입니다. 더 성숙해지고, 더 정직해지고, 당신과 함께 진정한 것을 만들 준비가 더 되어 있을 것입니다. 천사들은 이 순간 당신이 자신의 본질과 연결되기를 요청합니다. 당신을 돌보세요. 당신의 영혼을 기르세요. 자신과 함께 완전히 평화롭게 지내세요. 그리하여 올 사랑은 오히려 더해지는 것만이 되도록. 그리고 그가 도착하면 당신은 초조함, 불안, 두려움을 느끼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확신을 느낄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확신입니다. 처음부터 당신의 심장의 천사들이 이미 심어놓은 확신입니다. 당신이 그의 인생의 사랑이란 확신입니다. 이 계시를 마치기 전에 천사들은 특별한 요청을 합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감동을 주었다면, 당신의 마음이 어떤 순간에 진동했다면, 지금 등록하세요. 네, 지금요. 왜냐하면 이것은 클릭 그 이상의 것입니다. 영적인 행동입니다. 우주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내가 권리로 받을 사랑을 살겠다고 받아들입니다. 미루지 마세요. 당신은 이곳에 무작위로 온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천사들이 매 걸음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클릭하세요. 확인하세요. 받으세요. 그리고 준비하세요. 어떤 일이 일어나든 기다릴 가치가 있었다는 것을 보여줄 것입니다. 끝. 이것이 마지막 부분입니다.